돼지고기가 약이 된다면 믿으시겠어요? 일제강점기 시절 문경 광부들이 찾아 먹던 고기가 있습니다. 바로 문경 약돌 항정살입니다. 이름부터 특이하죠? 약이 되는 돌을 먹고 자란 돼지의 가장 귀한 부위입니다. 돼지 한 마리에서 딱 오백 그램밖에 안 나오는 부위입니다. 소고기 차돌박이보다 마블링이 촘촘하고 비타민 비일은 소고기의 십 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째, 왜 문경에서만 이 특별한 돼지가 나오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고요. 둘째, 항정살이 다른 부위와 어떻게 다르고 어떤 영양이 숨어 있는지 확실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셋째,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실전 활용법까지 알차게 담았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저녁 메뉴가 바뀌실 겁니다. 문경이라는 지역 이름 들어보셨죠? 경상북도에 있는 작은 도시인데요. 사실 이곳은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탄광으로 유명했던 곳입니다. 당시 광부들이 유독 돼지고기를 많이 먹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매일 탄가루를 마시며 일해야 했던 광부들은 돼지고기를 먹으면 폐와 기관지에 낀 탄가루가 씻겨 내려간다고 믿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식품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돼지고기를 꾸준히 섭취한 근로자들의 체내 납과 카드뮴 같은 중금속 함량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의보감에도 돼지고기가 해독 작용에 도움이 된다는 기록이 있고요. 문경 광부들의 지혜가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끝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탄광들이 문을 닫기 시작하면서 문경시 가은읍 일대에서 페그마타이트라는 특수한 암석이 발견됩니다. 이 돌을 문경 사람들은 약돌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왜 약돌이냐고요? 이 거정석에는 게르마늄, 셀레늄, 홀뮴 같은 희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문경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이 약돌을 사료에 섞어서 돼지에게 먹이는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돼지 특유의 잡내가 없어지고 고기 색깔이 선명해졌으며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이 살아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문경 약돌 돼지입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인 항정살이 대체 어떤 부위인지 아시나요? 항정살은 돼지의 목과 어깨가 연결되는 부분에 있는 근육입니다. 운동량이 많아 근내지방이 발달해 있어서 마블링이 촘촘하게 박혀있는 게 특징이에요. 소고기의 차돌박이를 아시죠? 항정살은 돼지 차돌박이라고 불릴 정도로 고소합니다. 그런데 돼지 한 마리에서 겨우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밖에 안 나옵니다. 삼겹살이 칠에서 팔 킬로그램 나오는 것과 비교하면 정말 희귀한 부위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문경, 약돌, 항정살의 건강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로회복 효과입니다.
돼지고기에는 비타민 비일 즉 티아민이 소고기보다 약 십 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비일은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꾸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부족하면 쉽게 피곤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밥심으로 사는 한국인에게 탄수화물 대사를 돕는 비타민 비일은 정말 중요합니다. 오십팔 세 김모 씨는 만성 피로에 시달리다가 일주일에 두세 번 돼지고기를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한 달 뒤부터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문경 약돌 돼지에는 셀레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필수 미량 원소인데요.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셀레늄이 부족하면 감기나 독감, 폐렴 같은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육류 중에서 돼지고기에 셀레늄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많은 분들이 돼지고기 하면 기름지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돼지고기 지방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항정살 백 그램 기준으로 단일 불포화 지방이 약 칠 그램, 다중불포화 지방이 약 삼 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는 근육 건강입니다. 항정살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약 십팔 그램 들어있습니다. 돼지고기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서 근육 회복과 면역 기능 유지에 유리합니다. 중장년층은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시기인데요. 양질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근감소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삼겹살과 비교해 볼까요? 삼겹살은 백 그램당 약 삼백칠십 킬로칼로리의 지방이 삼십삼 그램 정도입니다. 반면 항정살은 약 삼백 킬로칼로리의 지방이 이십오 그램 정도예요. 삼겹살보다 칼로리와 지방이 적으면서 마블링 덕분에 맛은 훌륭하죠. 자, 이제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섭취 시간은 점심이나 저녁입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조리법 첫 번째는 직화구이입니다. 불판을 충분히 달군 뒤 중불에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너무 오래 굽지 않는 것이 포인트예요. 두 번째는 된장구이입니다. 된장 양념에 재워서 구우면 느끼함이 줄어들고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세 번째는 간장 소스 조림입니다. 간장, 생강, 마늘을 넣고 조리듯 익히면 밥반찬으로 훌륭합니다. 항정살을 고를 때는 색깔을 잘 보셔야 합니다.
연한 분홍색 살코기에 하얀 마블링이 촘촘히 박혀있는 것이 좋은 항정살입니다. 문경 약돌 돼지는 인증 마크가 있으니 구매할 때 확인해 보세요. 보관할 때는 냉장 보관 시 이틀 안에 드시는 게 좋고요. 그 이상 보관하실 거면 밀봉해서 냉동하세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항정살과 마늘은 최고의 궁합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돼지고기의 비타민 비일과 결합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물질로 바뀝니다. 이 알리티아민은 체내 흡수율이 훨씬 높아서 피로회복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비타민 비일의 흡수를 십 배에서 이십 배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다만 마늘을 기름에 튀기듯 굽지 마시고 살짝만 익혀서 드시거나 생마늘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좋은 궁합은 양파입니다. 양파의 퀘세틴 성분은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억제합니다. 세 번째는 상추입니다. 이천십칠 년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 연구에 따르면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하는 벤조피렌의 독성을 낮추는 데 양파, 마늘, 상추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추쌈에 마늘, 양파 곁들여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주의사항도 말씀드려야죠. 첫째, 과식은 금물입니다. 한 번에 삼백 그램 이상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됩니다. 둘째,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단백질 섭취량을 의사와 상담하세요. 셋째, 통풍 환자분들은 퓨린 함량이 높은 육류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넷째, 돼지고기는 반드시 완전히 익혀서 드세요. 중심 온도가 칠십칠 도 이상이 되도록 익혀주세요. 자주 묻는 질문 정리해 드릴게요. 당뇨 환자도 먹어도 되나요? 네, 단백질 위주로 적정량 섭취하시면 됩니다. 양념구이보다는 소금구이가 당 섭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다이어트 중인데 먹어도 되나요? 백 그램 이내로 조절하시고 밥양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새우젓과 함께 먹어도 되나요? 네, 새우젓에 들어있는 리파아제 효소가 돼지고기 지방 분해를 도와 소화를 좋게 합니다. 오늘 핵심 내용 세 가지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문경 약돌 돼지는 셀레늄과 미네랄이 풍부한 약돌을 먹고 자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항정살은 비타민 비일이 풍부해 피로회복에 좋고 불포화지방산 비율이 높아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마늘, 양파, 상추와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지고 유해 물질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맛있게 건강하게 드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